안녕하세요. 세호의 천사불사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모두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금년 한 해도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경북 영주에 있는 불교사찰 부석사를 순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부석사는 신라 문무왕 십육 년인 육백칠십육 년 이월에 의상대사가 문무왕의 뜻을 받들어 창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칠 세기 후반의 부석사는 의상의 영정이 있는 조사당을 중심으로 초가집이 몇 채 있는 아주 청빈한 양상이었을 것입니다. 부석사는 우리나라 화엄종의 본찰로 의상 이래 그 제자들에 의해 지켜온 중요한 사찰입니다. 의상은 부석사에 자리 잡은 뒤 입적할 때까지 이곳을 떠나지 않았고 그의 법을 이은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의상이 중국 유학 후 이곳을 수도처로 삼았다가 뒷날 거대한 사찰을 이룬 곳입니다. 삼국유사에 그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당나라로 불교를 배우기 위해 신라를 떠난 의상은 등주에 도착하였는데 그곳에서 어느 신도의 집에 며칠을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 집의 딸 선묘는 의상을 사모하여 결혼을 청하였으나 의상은 오히려 선묘를 감화시켜 보리심을 발하게 하였습니다. 선묘는 그때 영원히 스님의 제자가 되어 스님의 공부와 교화와 불사를 성취하는 데 도움이 되어 드리겠다는 원을 세웠습니다. 의상이 당나라를 떠날 때 선묘는 몸을 바다에 던져 의상이 탄배를 보호하는 용이 되었습니다. 용으로 변한 선묘는 의상이 신라에 도착한 뒤에도 줄곧 옹호하고 다녔습니다. 의상이 화엄의 대교를 펼칠 수 있는 땅을 찾아 봉황산에 이르렀으나 도둑의 무리 오백 명이 그 땅에 살고 있었습니다. 용은 커다란 바위로 변하여 공중에 떠서 도둑의 무리를 위협함으로써 그들을 모두 몰아내고 절을 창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의상은 용이 바위로 변하여서 절을 지을 수 있도록 하였다고 해서 절 이름을 부석사로 하였다고 합니다. 지금도 부석사의 무량수전 뒤에는 부석이라는 바위가 있는데 이 바위가 선묘용이 변화했던 바위라고 전합니다.
그러나 부석사의 생김을 정리한 역사적 기록물은 거의 남아있지 않고 비석에 쓰인 몇몇 문자나 절을 재건한 기록, 보수한 기록 등만이 전합니다. 의상의 제자인 신림 이후 부석사는 인적 물적 측면에서 차츰 변화했습니다. 신림은 훌륭한 제자를 많이 배출하였으며 부석사의 화엄종을 크게 중흥시켰습니다. 또한 규모 면에서도 크게 변모시켜 현재 부석사의 기본 구조가 완성되었습니다. 국보 십칠 호인 석등이 경문왕 때에 만들어진 점이 이러한 사실을 뒷받침합니다. 무량수전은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안동 봉정사 극락전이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로 알려져 있지만 건물 규모나 구조, 방식, 법식의 완성도라는 측면에서는 무량수전이 다소 높게 평가됩니다. 그러므로 무량수전은 고대 불전 형식과 구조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기준이 되는 중요한 건물입니다. 조사당 올라가는 길입니다. 조사당은 무량수전에서 북쪽으로 약간 떨어진 산 중턱에 있습니다. 정면 세 칸, 측면 한 칸 규모의 작은 전각으로 측면 쪽으로 약간 비스듬히 진입하여 소박하고 간결한 느낌을 줍니다. 조사당 내부의 모습입니다. 선비화는 의상이 사용했던 지팡이를 꽂아 놓았더니 살아난 것이라 합니다. 오늘은 신라시대 의상조사가 창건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전통 건축에서 느낄 수 있는 멋과 맛을 모두 갖추고 있는 영주 부석사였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